다 함께 찬송가 382장 귀한 찬양으로 5월 30일 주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65장, 365장 한 장 더 박수 치시며 찬양하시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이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아멘. 무엇이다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6장 2절과 9절, 2절과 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하신 후에 저와 여러분이 천천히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 잠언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대림가족 위에 무엇보다 지혜롭고 명철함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풍성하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 이야기를 잠시 해보고 싶은데요. 제에게는 남동생 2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 그 첫 번째 남동생과 있었던 일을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누구나 그렇듯 동생에게도 사춘기 시절이 있었습니다. 참 휘황찬란했던 시간이었다라고 저희 가족들이 모두 아마 기억할 것 같습니다. 동생이 한 고등학생쯤 되었을 때입니다. 저하고는 이제 터울이 8살 터울이 나서 저는 그때 교회 사역을 열심히 이제 전도사로서 사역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어느 날 밖에서는 열심히 힘을 다하여서 사역을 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가족들과 또 한바탕 갈등을 벌이고 있는 동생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런저런 말을 이제 그 동생하고 주고받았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제가 그렇게 말을 서로 주고받다가 동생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야, 누나가 다 너 위해서 하는 말이야. 누나가 지금 다 너 생각해서 하는 말이라니까? 라고 이렇게 말했을 때 제가 정말 제 인생에 잊혀지지 않는 동생의 한 답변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누나, 나 지금 누나가 나 어떻게 생각하는지 다 알고 있어. 그 말을 들었을 그때부터 지금까지 왜 그 말이 잊혀지지 않을까요? 그것은 그 순간 제 마음을 정말 다 들켜버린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다, 다 너 잘 되기 위해서 하는 말이다 라고 했지만 사실 제 마음에는 동생의 그 말과 같이 그 친구를 향한 원망과 분노, 그래서 야, 어떻게 너 같은 게 우리 집에 이런 생각을 제가 했던 마음이 그 마음의 심중 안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쩌면 저는 그 순간 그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은 것 같기도 합니다. 드림아, 너 동생 생각 안 하잖아. 너 동생 정말 위해서 하는 말 아니잖아. 그런 음성으로 어쩌면 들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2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아멘. 이 말씀의 부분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속마음을 꿰뚫어 보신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서 어쩌면 사람이면 그냥 지나칠 수 있었던 그 순간의 그 마음, 많은 가면들로 숨기고 숨겨서 그렇게 있었던 그 속마음을 하나님은 이렇게 꿰뚫어서 그것을 끄집어내어서 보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2절 말씀 앞에 부분에 이런 말씀이 있었죠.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남드림이 밖에서는 전도사라고 좋은 말로 축복하고 다니며 좋은 모습일지라도, 그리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인정할지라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정작 내 가족을 바라보고 가지는 마음의 태도를 하나님은 정확히 꿰뚫어 보셨다. 그렇게 말씀을 정리하고 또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슨 마음으로 그 행동했는지 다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쩌면 숨기려는 그 행동과 행위 자체가 어리석은 것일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3장 27절에 겉과 속이 다른 바리새인들의 위선적인 모습을 훈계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마태복음 23장 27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있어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아멘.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주님 앞에서까지 가식으로 또 좋은 겉모양만 보여드리려 했던 모든 시도를 멈춰야 합니다. 이 시간에 모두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내 마음을 꿰뚫어 보실 수 있으며, 그리고 꿰뚫어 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추하고 부족하고 때로는 내가 내 자신이 스스로 용서되지 않는 그 모습까지도 고백하는 것이 오늘 이 잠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중한 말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찬양 가운데 이러한 제목을 가진 찬양이 있습니다. 이 새벽에 잠시 나누고자 하는데요. 내 마음속 전부를 이라는 제목입니다. 내 마음속 전부를. 찬양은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제가 잠시 들려드리겠습니다. 내 마음속 전부를 다 아시는 주님, 나 당신께 숨길 것 하나 없네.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다 아뢰니 모든 근심과 슬픔 사라지네. 나 당신께 숨길 것 하나 없네. 그래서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다 아뢰니 어떻게 되었다고요? 모든 근심과 슬픔 사라지네. 내가 너무 부족한 거 알아서 추하고, 정말 이거 들키면 내 이름과 내 명성이 손상될 것 같아서 숨기고 숨겼던 그것이 오히려 나의 마음을 정말 깝깝하게 만들고 더 어렵게 더 어렵게 어둠으로 몰고 갔던 그 마음, 그 정말 숨기고 싶었던 그 마음을 오히려 주 보좌 앞에 다 털어놓았을 때 근심과 슬픔이 사라진다. 그렇게 고백하는 찬양입니다. 저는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하나님의 시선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을 정돈하는, 특별히 정직과 깨끗함으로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혹여 이런 생각하시지는 않으셨는지요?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눈 살짝 부담스럽다. 약간 불편하다. 이런 생각 해보시지 않으셨나요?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종종 그러한 생각과 묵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하나님 앞에서까지 오히려 내가 털털 털어놓는 게 아니라 뭔가 더 잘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그 소소한 압박을 좀 스스로 가지게 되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그러한 생각이 또 한켠에 있기도 했는데요. 그러던 중에 제가 한 가지 생각, 한 가지 기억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지낼 때의 어떠한 기억입니다. 어머니께서 정말 자주 하시던 말씀이 있는데요. 이런 말이었습니다. 너 엄마 눈에 다 보여. 드림아, 엄마 눈에 다 보여. 아니, 뭐가 그렇게 다 보이시는지요. 그런데 어머니 진짜 다 아셨던 것 같습니다. 그날 우리 자녀들이 바깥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또 그래서 지금 어떤 마음과 기분인지 정말 다 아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어머니 눈에는 다 보이셨나 봅니다. 이해가 잘 안 됐었는데요. 제가 결혼 생활을 시작하니 조금 알 것 같더라고요. 진짜 오늘 내 배우자가, 내 남편이 오늘 무슨 일이 있었겠다. 그런 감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때마다 저희 어머니가 드림아, 엄마 눈에 다 보여 했었던 그 말씀이 정말 떠오릅니다. 왜일까 생각을 해보니까요. 아, 사랑해서구나. 아, 사랑하기 때문에구나. 그렇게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니까 내 자녀에게, 내 배우자에게 사랑하고, 그러니까 관심이 생기고, 그러니까 슬슬슬 흘리고 다니는 그 흔적들을 다 모아서 아, 오늘 이런 일이 있었겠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마음을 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 이 말씀을 다시 보니까 이 감찰하시는 눈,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이 아, 나를 추궁하시려고 했던 그런 눈빛이 아니구나. 나한테 부담 주거나 압박을 주시기 위한 그런 눈빛으로 하나님의 자녀는 더 이상 해석하면 안 되구나, 그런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선은 오히려 나를 향한 사랑이며 관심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나니 오히려 참 그 시선이 든든합니다. 내 편이 있고 나를 관심 있게 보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것, 그것으로 인해서 정말 든든합니다.
오늘 말씀 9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마음을 너무 아시는 주님이, 너무 잘 아시는 그 주님이 스스로 혼자 생각했다가 계획했다가 엎었다가 수정했다가 그 모든 과정을 설명하지 않아도 다 너무 잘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정말 가장 좋은 길로 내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시구나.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만나야 할 자리로 인도하시고, 아멘. 그 복된 일들이 일어날 자리로 내 발걸음이 인도하시고, 때로는 멈춰서게 하시고 돌아가게 하셔서 종국의 내 삶을 가장 멋지게 인도하시는 분이시구나. 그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깨닫고 나니 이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삶이 더욱 든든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말씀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내 마음 살피시는 하나님께 숨기지 마시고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보좌에 나와서 다 내어놓으시고 또 살아가면서 그 시선이 있음을 기억하며 내 삶을 잘 정돈하고 절제하는 우리의 모든 삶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그 시선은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신뢰함으로 복된 인도하심 충만하게 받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마음속 전부를 다 아시는 주님, 주님 앞에 숨길 것 하나 없음을 다시 한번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보좌 앞에 나와 다 쏟아내고 근심과 고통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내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든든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땅 대한민국과 이 대림교회를 가장 잘 아시는 주님, 그 주님 앞에 우리가 나아갑니다. 주님 앞에서 성결한 삶 살아가는 이 나라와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시선 앞에 부끄러운 것 숨기지 아니하고 드러내어 변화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선하신 계획이 우리 위에 있음을 믿습니다. 특별히 대림교회 비전 112를 향해 달려갑니다. 그 비전을 이루는 모든 길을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든든합니다.
대림에 속한 모든 심령과 그 가정 위에 더욱 은혜 더하여 주셔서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믿음으로 세워지는 모든 가정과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신 담임 목사님, 오늘도 단 위에서 주님 말씀 대언할 때 피곤치 않게 하시고 곤비치 않게 하셔서 생명의 꼴을 먹이기에 부족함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